아이가 학교 가기를 거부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문제는 이 범주에 해당하는 아이들이 장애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적 장애에 해당하는 아이들이 받을 수 있는 어떤 지원이나 혜택 같은 것들은 받을 수가 없고. 안녕하세요. 정신과의사 박서희입니다. 여러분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요즘 저희 병원에 많은 아이들이 갑자기 너무 학교 가기가 힘들어요. 수업에 적응을 못하겠어요. 이렇게 힘들어하면서 병원을 찾아오시는 경우가 부쩍 늘었어요. 그래서 한번 검사를 해보고 진료를 받아보니까 뒤늦게 경계선 지능인 거를 알게 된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느린 학습자라고도 불리는 이 경계선 지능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부모님조차도 대체 이 아이가 왜 이렇게 힘들어하는 건지, 내가 뭔가 잘못 키운 건지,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지푸라기라도 짚는 심정으로 많이들 오시거든요. 그런데 대체 왜 이렇게 경계선 지능 아이들이 좀 힘들어하고 또 진단이 왜 이렇게 늦어지는 건지, 어떤 게 경계선 지능인 건지에 대해서 우리 오늘 확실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경계선 지능이란 어떤 것인가? 정상지능과 지적장애 그 사이 경계선에 해당하는 지능을 가진 걸 얘기를 하는데요. 보통은 웩슬러 검사를 통해서 지능을 측정하게 되고요. IQ의 수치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게 85 이상은 대체로 평균이라고 보고요. 70 미만부터는 지적장애로 진단을 할 수가 있는데, 바로 그래서 70부터 84가 나오면 우리가 경계선 지능을 가졌다라고 해요. 그러면 과연 이게 어느 정도 해당이 될까요? 이게 실제로 막 이렇게 전수조사를 하지는 못했지만 추론을 했을 때 대략 14% 정도는 해당된다 하니, 와, 약 한 700만 명으로 7명 중 1명에 해당해요. 굉장히 많은 숫자죠. 문제는 이 범주에 해당하는 아이들이 장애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적 장애에 해당하는 아이들이 받을 수 있는 어떤 지원이나 혜택 같은 것들은 받을 수가 없고, 정작 또 정상인 아이들보다는 조금 아이가 부족한 면이 많다 보니까 뭔가, 너는 왜 이렇게 부족해? 너는 뭔가 게을러 보여. 너는 네가 제대로 안 해서 그래. 노력이 부족해. 이렇게 또 오해하기가 쉬워요. 본인 스스로도 계속 주눅이 들기 쉽고요. 게다가 성인이 되어서는 어떤 범죄에 이런 악용이 되는 경우들도 허다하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경계선 지능 아이들은 조기에 발견해서 진단을 내리고 또 적절한 치료나 수업, 무엇보다도 아이의 수준에 맞는 어떤 교육이 절실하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경계선 지능을 가진 아이들이 발달 시기에 따라서 어떤 특징을 갖는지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물론 이것만 가지고 절대 진단 내릴 수 없다는 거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죠? 이런 게 보이면은 빨리 알아차리고 병원에 가서 적절한 진료나 검사를 꼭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영유아기 미취학 아동들에 한해서 얘기를 드려볼게요. 먼저 대근육의 발달이 느리기 때문에 또래들에 비해서 걷는 거라든지 뛰는 거라든지 이런 활동이 좀 느립니다. 각 시기별로 아이가 혼자서 할 수 있는 그런 대근육 운동이 좀 정해져 있어요. 예를 들어서 9개월이면은 혼자 일어선다든지, 11개월이 되면은 그래 손잡고 걸을 수 있다든지, 만 2살이 되었을 때는 공차기를 할 수 있고, 3살이 됐을 때는 세발 자전거를 탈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각각 그 시기별로 따라가야 되는데 우리 아이가 좀 자꾸만 뒤처진다 이러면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비슷한 맥락에서 소근육의 발달도 좀 늦어요. 우리 왜 단추를 채운다거나 지퍼를 잠근다거나 가위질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다 소근육 운동인데 아이들이 이때 제때 맞는 그런 발달 단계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선긋기를 보면은 잘 알 수가 있는데 우리 만 2세가 되면은 직선긋기를 할 수 있고 3세가 됐을 때는 동그라미를 그릴 수 있고요. 그다음에 4세가 되면 네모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5세가 됐을 때 이제 세모를 그릴 수가 있는데 우리 아이가 자꾸만 이 또래보다 이런 것들이 뒤처지거나 느리다라고 하면은 의심을 해보는 게 좋으세요. 근데 또 이게 그러면 지적 장애 아이와는 어떤 게 다르냐? 반복해서 훈련을 하면은 또 곧잘 하는 거예요. 그래서 느린 학습자라고 별명이 불려진 겁니다. 세 번째는 청각 처리에 어려움을 보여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예를 들어서 서희야, 저기 토끼 인형 바닥에 떨어진 거 주워서 제자리에 갖다 놔 라고 했다고 해봐요. 그러면 일단은 청각적인 주의력이 좀 떨어지고 이해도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서희야 했을 때 반응은 했지만 제자리에 멍하게 서 있을 수 있고요. 또 토끼 인형을 짚기는 짚었는데 제자리가 아니라 그냥 엄마한테 가져다 준다든지 이런 엉뚱한 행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끊어서 서희야 딱 쳐다보고 토끼 인형 짚어봐 짚고 그리고 이거 저기 갖다 놔 하면 갖다 놓고 이렇게 끊어서 하면은 또 곧잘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헷갈리겠죠. 다음 특징은 언어 발달이 또래보다 느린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발화라고 해서 말을 하는 것도 좀 느릴 수 있고 말을 할 때도 이렇게 좀 발음이 부정확한 기간이 좀 오래 갈 수도 있고요. 또 어휘력을 습득하는 것들이 좀 느리다 보니까 내 생각이나 감정 표현 같은 것들을 제대로 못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애가 뭔가 좀 또래보다 짜증을 많이 내거나 뭐 우는 거로 감정 표현을 하는 친구들도 있고, 오히려 또 뭔가 얘기를 해도 표현을 잘 못하니까 그냥 무던한 아이라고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특징은 ADHD처럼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이 동반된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아이들이 막 한 가지 과제에 집중하지 못하고 가만히 있지 못하고 막 산만하거나 뭔가 집중하는 시간이 또래들에 비해서 훨씬 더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충동성도 높아서 뭔가 막 참지 못하고 다소 성급하게 하는 행동을 보일 수 있다는 점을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 이제 초등학교에 입학하고 나서의 아이들의 모습은 어떤 특징을 보일까요? 가장 큰 특징은 전반적인 학업에 대한 어려움을 보인다는 겁니다. 근데 이것도 사실 뭐 초등학교 1, 2학년 때는 잘 드러나지 않아요. 그때까진 곧잘 하다가 3학년 이제 1학기쯤에 치는 그 기초 학력평가에서 뭔가 두드러지게 우리 아이만 점수가 너무 낮다든지, 아니면은 점점 고학년이 되는 4학년, 5학년이 됐을 때 갑자기 이제 수업 시간에 따라가기가 힘드니까 아이가 학교 가기를 거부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물어보면은 그냥 공부 다 싫어. 막 학교만 가면 갑자기 배가 아프고 막 머리가 아파서 막 쓰러지기도 하고 계속 아프다고 하거나, 또 발표를 시켜보면은 입을 쿡 다물고 가만히 있다거나 이런 것들이 보이는데, 자칫하면 이게 뭔가 반항하는 거라고 오해를 하기가 쉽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한번 꼭 진료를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 학교 생활 중에서 학업뿐만 아니라 또래 관계에도 어려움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아이가 학년이 올라갈수록 단체 활동을 하게 되고 자기들끼리 왜 막 역할놀이도 하고 규칙을 정해서 노는데, 이런 규칙들을 지키거나 따라가기 버거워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래들과 어울리는 것 자체가 좀 힘들어질 수 있는데, 사람을 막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뭔가 그 미묘한 뉘앙스의 차이라든지 뭔가 그 또래에서 통하는 상식 이런 것들을 좀 아이가 따라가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애들끼리 쟤 조금 이상해, 쟤랑 있으면 싫어, 막 이렇게 안타깝게도 막 그런 반응을 보이는 경우들이 있어요. 게다가 그 적당한 어떤 선을 지키는 게 어렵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뭔가 상처 주는 말을 한다든지 짓궂은 말을 자꾸 하게 되고 선을 넘게 돼요. 그러니까는 뭔가 아이들 사이에서도 그렇고 뭔가 선생님한테도 그렇고, 아, 쟤는 좀 눈치 없는 애다, 좀 버릇없는 애다, 아우, 좀 멋대로 하는 아이다, 이렇게 오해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청각적인 집중력이 좀 떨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한 귀로 듣고 좀 한 귀로 흘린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데, 어떤 지시를 되풀이해서 얘기해야지만 이걸 알아듣기도 하고요. 특히나 긴 문장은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물이 가득 담긴 컵 3잔, 우유가 가득 담긴 컵 2잔, 그다음에 음료수가 가득 담긴 컵 2잔. 이게 총 몇 잔이에요? 하면은 몰라, 애가 갑자기. 근데 그냥 3 더하기 2 더하기 2는 얼마야 하면은 곧잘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해할 수가 있어요. 너 아는데 모르는 척했지. 너 지금 일부러 그러는 거지. 이런 식으로 오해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성인이 돼서 경계선 지능을 진단받은 제 환자분 한 분은 아주 어릴 때 자기가 이제 학원을 갔는데 수학 시간에 하나도 모르겠더래요. 그래가지고 풀어 풀어 이랬는데 이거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그 당시 선생님이 너무 화가 나가지고 막 윽박을 지른 적이 있다고 해요. 오해를 하신 거겠죠? 그때 그 트라우마가 아직까지도 좀 계속 된다라고 하니까 아마도 이런 과정이 계속 반복되다 보면 아이들이 불안해하기도 하고 우울해하기도 하는 이런 정서적인 곤란이 많이 생깁니다. 특히나 이제 어릴 때부터 너 이거 틀렸어, 넌 왜 그래 이렇게 나무라기도 하고 뭔가 나 스스로도 공부를 곧잘 따라가기가 힘들고 그러니까 성취감을 얻지 못하다 보니까 반복해서 좌절을 겪게 돼요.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고 위축되겠죠. 어떻게 보면 너무 내성적인 아이, 너무 소심한 아이 이렇게 보일 수도 있고요. 스스로도 아, 나는 너무 우울해. 심지어는 나 그냥 죽고 싶어. 자해를 하거나 이런 친구들도 꽤나 많아요. 게다가 이 아이들은 이제 인지적인 유연성, 그러니까 좀 새롭게 생각하고 이런 것들이 잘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그런 부정적인 사고에 이렇게 고착이 되면은 계속해서 뭔가 다른 쪽으로 전환이 잘 안 되니까 더 안 좋은 생각으로만 몰두가 돼서 우울감이 더욱더 가중되게 됩니다. 근데 아까 감정 표현을 잘 못하니까 이걸 그냥 막 짜증내는 거, 막 공격하는 분노로 표출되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런 경계선 지능의 아이들이 때로는 분노 조절을 굉장히 어려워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왜 뉘앙스라고 했잖아요. 미묘한 어떤 의도라든지 저 사람이 어떤 뜻으로 나한테 이렇게 얘기했는지를 좀 파악하기가 힘드니까 오해해서 저 사람 날 싫어해, 나를 자꾸 뭐라 해, 날 미워해 이런 식으로 오해하기도 하고요. 또 갈등이 있는 상황에서 내 생각은 이렇고 내 상황은 이랬어, 네가 지금 오해한 거야 라고 조리 있게 말을 잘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는 뭔가 불합리한 처우를 받기도 하고 억울하니까 얘는 더 막 바락바락 악을 쓰고 울고 화가 나고 그게 어떻게 해소가 안 돼서 막 공격적으로 소리를 친다든지 물건을 집어 던진다든지 막 자기 자신을 해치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해요. 여러분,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느꼈던 건 좀 안타까움이 컸어요. 부모님도 그렇고 또 그 아이도 그렇고 내가 뭔가 잘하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칭찬받고 싶은데, 그리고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내가 더 잘 키워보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는 건데 이게 자꾸 맞지가 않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아이가 경계선 지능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었던 건데 마치 너가 제대로 안 해서 그래, 혹은 내가 잘못 키워서 그래, 이렇게 자책을 하거나 비난을 하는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지 마시고 혹시라도 오늘 해당되는 그런 증상들이 있다면 꼭 한 번쯤은 정확하게 검사를 받고 진료를 한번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도 정신건강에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정신과의사 박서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